트럼프의 미친 관세 정책이 발표되면서 주식시장이든 코인 시장이든 폭락을 피하지 못하고 있는 가운데 아서 헤이즈가 주목하고 있는 이 코인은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코생입니다. 이 코인은 코인 대통령인 트럼프와 코인 예측가인 아서 헤이즈가 주목하고 있는 테마를 가지며 뒷받침할 성장 배경을 가지고 있는데요. 반응이 엇갈리는 트럼프의 관세 정책에 대해 생각 외의 발언을 하며 지금이 왜 강세를 불러들이는지 같이 설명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코인들이 상승하기 직전에 나오는 신호가 있는데 이 신호들을 잡아낼 수 있는 기술까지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보시고 이 기술까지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 트럼프 관세 정책 이슈로 물가 상승을 보여주며 코인 시장은 엄청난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상황 속에 다수의 코인 전문가들이 가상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때 암호화폐 억만장자이자 코인 전문 투자사를 설립한 아서 헤이즈도 또한 비슷한 의견을 내며 비트코인이 최근 바닥을 다지고 연말까지 삼억 원 이상을 달성할 수 있을 것이며 비트코인은 물론 알트코인도 매집하고 있다는 소식을 전하였는데요. 이 소식이 주목하는 이유가 그는 이미 여러 번 비트코인 가격 전망을 상승과 하락점을 예측하고 적중을 하여 그가 천재 투자자라고 불리우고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 아서 헤이즈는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비트코인의 호재가 될 수 있다면서 트럼프의 결정을 지지하였습니다. 아서 헤이즈의 상승 관점이 공유되자마자 비트코인이 강한 반등을 보여주면서 강세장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미국의 명문대인 컬럼비아대 부교수도 비트코인이 디지털 금처럼 취급되고 있다는 점을 두고 트럼프의 관세 정책으로 경제의 불확실성이 커지면 투자자들이 비트코인을 선호하게 되면서 코인 시장에 호재가 될 수 있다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세계 최대의 자산운용사인 블랙록의 씨이오 래리 핑크도 비트코인은 금보다 더 큰 자산으로 평가하며 지금처럼 불확실한 경제 상황에서 비트코인이 부의 보호수단이라고 잠재력을 지녔다고 강조하였습니다. 비트코인 이티에프 운용사인 비트와이즈의 핵심 관계자도 최근 인터뷰를 통해 비트코인을 매수하기 좋은 시기라면서 앞으로 비트코인 가격이 십사억 원을 달성할 수 있다는 파격적인 전망을 공유하기도 했는데요. 이처럼 아서 헤이즈의 삼억 원 전망이 블랙록 씨이오와 비트코인 이티에프 운용사인 비트와이즈가 나와 공유한 만큼 실현이 가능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 것이죠. 이때 아서 헤이즈가 긍정적인 전망을 보이며 투자자들이 관심을 보이는 메타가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인공지능 에이아이 관련 테마입니다. 여러 에이아이 관련 코인 중 하나인 파일코인에 대해 아서 헤이즈는 파일코인의 유용성과 많은 고객이 이용하고 있다는 점을 꼽았는데요. 개인 에스엔에스를 통해 최근 삼천 퍼센트 이상 오른다는 파일코인 목표가를 백 달러 전망한다는 글을 올릴 만큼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뿐만 아니라 또 다른 에이아이 코인인 에이셔에 아서 헤이즈가 초기부터 투자하였는데요. 헤이즈가 투자한 에이셔는 최근 월간 매출로 백사십억 원 이상을 기록하여 에이아이 관련 섹터에서 매출 일 위에 오르고 우리나라는 물론 최근에는 미국의 최대 코인 거래소에도 상장되면서 엄청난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 외로 아서 헤이즈는 탈중앙 에이아이 플랫폼인 리추얼하고 인공지능 관련 데이터 분석 프로젝트인 코베일런트의 고문으로 참여하면서 적극적으로 에이아이 관련 활동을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마침 최근에 인공지능 챗지피티에 새로운 이미지 생성 기능으로 그려진 지브리풍 에이아이 이미지가 엄청난 인기를 끌면서 상당한 화제가 되고 있었는데요.
에스엔에스에 지브리풍 이미지를 올리는 것이 유행이 되며 도지코인을 지지하는 암시하는 듯한 패러디 이미지를 올렸고 알트코인 리플의 최고 기술 책임자하고 솔라나의 씨이오도 이미지를 올려 관심을 드러냈습니다. 최근 미국 백악관의 공식 트위터 계정까지도 기사 패러디 이미지가 나오고 세계 최대의 코인 거래소인 바이낸스의 설립자 창펑자오도 본인의 사진을 인공지능으로 패러디한 이미지를 올렸는데요. 여기서 창펑자오의 에이아이 이미지를 바탕으로 지브리라는 이름의 밈코인이 출시되고 하루 만에 육백 배 폭등하기도 했습니다. 이 부분에서 에이아이 관련 밈코인에 대해 아서 헤이즈가 많은 관심을 드러낸 것은 물론 최근 코인 시장의 흐름을 정확하게 예측한 것인데요. 또한 트럼프 밈코인에 대해서도 아서 헤이즈는 향후 밈코인이 정치 캠페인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을 것이며 비트코인보다 먼저 밈코인이 암호화폐 강세장을 주도할 수 있다고 예측을 하였습니다. 트럼프 밈에 대해 밈코인을 매수했다는 글이 나오며 밈코인이 코인 시장으로 엄청난 신규 자본 유입을 발생시킬 수 있다는 것을 암시하였는데요. 그뿐 아니라 트럼프는 본인이 에스엔에스에서 트럼프 코인을 사랑한다고 언급하는 글을 공유하기도 했으며 그 영향으로 트럼프 코인은 도널드 트럼프의 글이 올라오자마자 단기 강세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도널드 트럼프의 최근 발언으로 강세를 보여주면서 화제로 떠오른 트럼프 코인과 함께 밈코인의 대장인 도지코인하고 솔라나 기반 밈코인의 대표인 몽크를 기반으로 하는 이티에프도 신청되었다는 소식이 나왔는데요. 이티에프 심사를 담당하는 에스이씨가 밈코인에 대한 규제 완화를 기대할 수 있는 발표도 했다 보니 밈코인 기반 이티에프가 출시될 가능성이 나왔습니다. 이는 밈코인이 경제 중심 트럼프 대통령이 공식적으로 본인의 밈코인을 지지를 하였고 이티에프 출시로 인한 밈코인 생태에 대규모 자본이 유입되면서 주요 밈코인의 강세를 불러올 수도 있겠죠. 여기에 더해 트럼프 관련 디파이 프로젝트에서 주요 디파이 관련 코인을 매수하여 디파이 메타가 조명되는 바탕과 미국에서 암호화폐 규제를 담당하는 에스이씨가 최근 디파이하고 관련된 규제 권한을 확대하려던 규정 변경을 포기하여 디파이가 강력한 성장하는 메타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비트코인의 가격 흐름을 정확하게 예측한 아서 헤이즈가 관심을 가지고 투자한 메타인 에이아이, 밈코인 그리고 디파이 관련 코인들이 대부분 폭발적으로 성장하여 코인 시장의 트렌드를 주도하는 핵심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마침 아서 헤이즈가 관심을 드러낸 주요 알트코인 메타에 관련된 이 네 가지 코인들이 시장의 주목을 받아 강력한 성장을 보여주리라 기대되고 있는데요. 가장 첫 번째로 알아볼 코인은 바로 에테나 코인입니다. 에테나는 대형 스테이블 코인인 유에스디의 발행사 에테나 랩스에서 출시한 주요 디파이 코인입니다. 에테나 코인은 트럼프 대통령과 아서 헤이즈가 주목한 코인인데요. 특히 아서 헤이즈는 에테나의 탄생하고 성장한 배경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아서 헤이즈는 개인 블로그를 통해서 비트코인 창시자의 이름을 바탕으로 하는 사토시 나카모토 달러라는 스테이블 코인을 제안한 적이 있습니다. 해당 스테이블 코인의 원리를 에테나의 창시자인 가이 영이 보고 아서 헤이즈의 원리를 모티브로 하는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기 시작했으며 이로 인해 탄생하게 된 것이 지금의 에테나의 스테이블 코인인 유에스디입니다. 그리고 아서 헤이즈는 자신이 설립한 암호화폐 투자사인 마일스트롬을 통해서 에테나에 초기 투자했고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있는 다양한 알트코인을 언급할 때 에테나에만 따로 강조 표시를 할 만큼 중요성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바탕을 토대로 에테나는 천사백억 원 이상의 수익을 가장 빨리 기록한 암호화폐 프로젝트이며 에테나의 스테이블 코인 유에스디는 시가총액이 칠조 원 이상으로 스테이블 코인 생태계에서 최상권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에 더해 에테나는 유에스디이의 활용성을 높이기 위해 전통금융시장을 대상으로 한 제품이나 프로그램 제작, 대형기관과의 협력을 하며 크게 성장할 가능성이 있는 코인입니다. 두 번째로는 고트코인입니다. 에이아이 에이전트 코인 메타의 시작을 알리고 관련 코인들의 강세를 불러온 시초라고 불리우는 에이아이 밈코인입니다. 고트코인은 트위터에서 활동하는 에이아이 에이전트인 터미널 오브 트루스가 홍보하면서 시작하였는데요. 이때 벤처 투자사인 앤드리슨 호로위츠의 설립자 마크 앤드리슨이 터미널 오브 트루스에 관심을 가지게 되면서 오만 달러 상당의 비트코인을 터미널 오브 트루스가 보내준 지갑 주소로 전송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 후 고트코인이 주목받는 바탕을 만들어 주기도 했죠. 고트코인 주목받은 뒤 앤드리슨 호로위츠는 고트코인이 보여준 인공지능하고 밈의 결합이 새로운 가치 척도를 제시했다며 국가적 지원으로 육성해야 한다는 긍정적인 입장을 제시했습니다. 심지어 대형 암호화폐 분석 업체인 메사리에서도 여러 분석가들이 고트코인을 긍정적으로 평가를 하였고 코인 예측의 달인으로 불리는 아서 헤이즈도 고트코인에 관심을 가지면서 시총이 십억 달러를 돌파할 수 있다는 관점을 제시한 적이 있었죠. 관점이 공유된 뒤로 바이낸스가 고트코인을 상장했으며 고트코인의 가격은 단기간에 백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하면서 정말로 시총이 십억 달러를 넘어서게 되었습니다. 더해서 고트코인의 인기는 다양한 에이아이 관련 밈코인들의 탄생과 강세를 불러오기도 했는데요. 고트코인의 탄생과 성장에 엄청난 영향을 준 에이아이 에이전트인 터미널 오브 트루스가 작성했던 파트코인이라는 밈코인의 출시 시나리오를 모티브로 탄생한 파트코인과 터미널 오브 트루스처럼 실시간으로 사람들과 소통하는 에이아이 에이전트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액트코인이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아이 에이전트 터미널 오브 트루스를 설립한 앤디 아레이가 파트코인을 매도하고 수익금으로 고트코인을 매수했다는 말을 남겼는데요. 또한 터미널 오브 트루스가 보유한 고트코인 물량을 장기적으로 보유할 계획이라고 언급했으며 재단을 설립하고 다양한 활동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는 여러 대형 기관에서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주요 에이아이 관련 밈코인이자 생태계 확장에 대한 계획도 공개된 고트코인의 성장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에이아이 식스틴즈 코인인데요. 에이아이 식스틴즈 코인은 에이아이 에이전트를 토대로 운영되는 벤처 캐피탈 에이아이 식스틴즈의 자체 밈코인이자 주요 에이아이 관련 밈코인 중 하나입니다. 에이아이 식스틴즈 코인은 세계 최대의 벤처 투자사인 앤드리슨 호로위츠의 이름을 모티브로 만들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앤드리슨 호로위츠의 최고 기술 책임자가 에이아이 식스틴즈의 주요 개발자로 알려진 쇼하고 개인 메시지를 주고받은 것으로 보이는 글이 포착이 되었습니다. 서로 연락하여 협력하고자 했다는 내용이라고 밝히며 세계 최대의 벤처 투자사하고 에이아이 식스틴즈 코인이 협력 관계를 생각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또한 미국의 명문대 중 하나인 스탠퍼드 대하고 에이아이 에이전트 개발 협력을 맺었다고 알려졌다 보니 에이아이 에이전트 분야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이는 이처럼 대형 기관의 관심을 받는 에이아이 관련 밈코인의 대표 중 하나인 에이아이 식스틴즈 코인의 강력한 성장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스토리코인입니다. 스토리코인은 창작자들이 지적 재산권을 토큰화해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을 목표로 내세우는 코인입니다.
웹소설 플랫폼 레디씨를 창업하여 카카오의 오천억 원 규모로 매각하면서 많은 주목을 받았던 우리나라의 사업가인 이승윤 대표가 스토리 프로토콜을 주도한다고 알려졌습니다. 특히 스토리의 초기 투자자 목록을 보면 세계 최대의 벤처 투자사로 유명한 앤드리슨 호로위츠하고 우리나라의 대표 기업인 삼성처럼 대형 기관이 포함된 것을 확인할 수도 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최근 스토리 생태계에서는 유명한 가수와 그룹의 노래에 대한 권리를 인수하여 토큰화를 추진한다고 알려지기도 했는데요. 그 중에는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우리나라 출신의 아이돌 그룹인 방탄소년단과 블랙핑크의 노래는 물론 마룬파이브하고 케이티 페리를 비롯한 유명 밴드와 가수의 대표곡도 포함된 것을 알 수 있죠. 이러한 부분인지 초대형 암호화폐 투자사 그레이스케일이 최근 이 분기에 주목할 만한 코인 목록에 스토리를 추가하면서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에이아이 메타하고 밀접한 관련으로 에이아이 에이전트 사이에 지적 재산권을 교환하고 계약 체결을 가능하게 하는 기능을 발표한 적이 있고, 세계 최고의 명문대 중 하나인 옥스퍼드대와 에이아이 에이전트 관련 파트너십을 체결했다는 소식이 전해지기도 했습니다. 이를 통해 에이아이 메타와 관련이 있으며 초대형 기관으로부터 투자받으면서 엄청난 잠재력을 보여준 스토리 코인이 많은 주목을 받아 성장할 가능성을 생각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네 가지 코인을 말씀드렸는데요. 앞으로 트럼프의 정책, 전문 투자자들의 의견과 지지하는 코인, 그리고 미국 정부가 어떤 정책을 펼치는지에 따라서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테마가 부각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내용들 제 영상만 보셔도 계속해서 얻어가실 수 있으니까요. 구독과 알람 설정 꼭 해두시고 제 영상 계속 챙겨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런데 영상 초반부에 이런 코인들이 상승하기 직전에 나오는 신호가 있고 어떻게 잡아낼 수 있는지 알려드린다고 했었죠. 이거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코인들 정말 유망할 거라 자신하는데요. 그런데 이 코인들 말고도 코인 시장에는 정말 다양한 코인들이 존재하고 지금도 발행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코인이 발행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코인이 상장하든지 시장이 하락장이든 상승장이든 뭐가 됐든 우리에게 중요한 건 수익일 겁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에 개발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구독자분들은 시장에 상관없이 수익을 챙기고 계시는데요. 물론 오늘 영상에서 말해준 코인들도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성장 가능성이 크고 시장을 주도하면서 폭등이 나올 가능성은 높지만 언제 매수하면 좋을지 그리고 언제 매도하면 좋을지 이런 게 고민이 많이 되실 겁니다. 아니면 내가 코인에 대한 지식이 없거나 어떤 것부터 공부해야 할지 막막하실 수도 있겠죠. 그래서 제가 수년 동안 공부하면서 정립한 매매기법과 최근 수익이 높은 지표나 신호들을 기반으로 해서 이런 프로그램을 만들었거든요. 제 컴퓨터에서 시작 버튼을 누르면 각종 거래소들에 있는 코인들을 제 매매기법과 각종 지표와 신호들을 토대로 매수 신호를 포착하고 이렇게 목표가와 손절가도 명시를 해줍니다. 그리고 제 구독자분들에게 자동으로 문자 발송까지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지난번에 제 매매기법과 특정 신호로 포착된 바운스 토큰으로 오십 퍼센트 넘는 수익을 챙겼었고 제타 체인도 오십 퍼센트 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게다가 바운스 토큰은 프로그램이 포착한 타점 대비 사백 퍼센트 넘는 상승이 나왔었으니 이 프로그램이 잡는 타점을 한번 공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변동성이 심해진 시장이라 많이 심란하셨을 텐데 이런 수익 하나하나 챙겨 놓으시고 물려있는 코인 추가 매수해서 하시거나 현금 쟁여두다가 반등장에 순환매장세를 노려보셔도 되겠죠. 게다가 백 명이 넘는 분께 이 문자를 보내드렸으니 꽤나 짭짤한 수익 챙기셨을 거고 앞으로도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수익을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 프로그램을 판매하기 위해서 만든 건 절대 아니고 팔 생각도 전혀 없습니다. 단순히 이 프로그램이 포착하는 게 어떤 건지 공유만 드리고 있고 일주일에 많아봤자 세 개 정말 많아도 네 개 정도만 나오고 있고 업비트나 빗썸 같은 국내 거래소뿐 아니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해외 거래소에만 상장되어 있는 코인도 포착되고도 있으니까요. 승률 한번 보시고 그때 투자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손실로 마감하는 경우도 있지만 열 개 중에 여덟 개, 일곱 개 이렇게 수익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결국 잔고는 우상향할 수 있을 실텐데요. 제가 워낙 자동화를 좋아하다 보니 영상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전송이라고만 보내놓으시면 끝입니다. 구글 시트에 자동으로 전송되고 나중에 이거 안 받아보시려면 전송해제를 보내놓으시면 되니까요. 내가 받아보다가 정 아니다 싶으면 구독자분들께서 직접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받아보시다 보면 이런 생각은 자연스럽게 없어지실 거라 자신하긴 합니다. 제가 잘 때도 알아서 전송되니까 시간 상관없이 언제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요즘 업비트나 빗썸에서 매매도 하시지만 코인 선물 매매도 많이 하시는 것 같던데 조만간 선물 매매하실 때 도움될 만한 프로그램도 한번 만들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시고 그 기대에 보답해 드리도록 할게요.